그 언약궤 안에 있는 언약과 기적과 만나, 말씀 되시는 주님과의 그 중심들이 회복되기 시작할 때에 방향이 어디로 가야 될지를 알게 해주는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BEEBICOME의 은지쌤.
성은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제 친구들 중에서 삶의 목적을 잃어서 방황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네. 그래요?
그리고 또 요즘 뭐 인플레이션이 올라갔다, 뭐 나 경기가 어렵다 이래서 회사에서 잘린 사람들도 꽤 많이 주변에 많이 있고요.
네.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이 되게 힘들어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런 친구들에게 어떻게 위로의 말을 전해야 될지 여호수아에서 한번 알려줄 수 있을까요?
네. 네, 우리가 뭐 원하는 내용들을 성경에서 뽑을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여호수아서를 살펴보면 어쩔 때는 인생의 방향들을 잃었을 때 이것이 도움이 될 만하지 않을까 하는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여호수아 3장에 넘어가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여호수아의 권유를 통해서 요단을 건너가는 준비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 건너가는 과정 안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들에게 이거 이거 이거를 해라 라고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보면 여호수아 3장 3절에 이제 여호수아가 요단을 향하여 나가기 위해 백성에게 명하는 겁니다. 백성에게 명하여 가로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 곳을 떠나 그 뒤를 쫓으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를 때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이제 가나안 땅이라는 곳을 미지의 영역을 향해 나가야 되는데, 여호수아가 그 미지의 영역을 향해 나갈 때 이걸 해라 그러면서 처음 명령하는 게 뭐냐면 백성들에게 언약궤를 레위인들이 지고 나가는 걸 보면 너희는 그걸 따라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많은 의미를 우리에게 주는 것 같아요. 은진 선생님 알다시피 언약궤가 무엇이 언약궤 안에 있는지 아세요?
그럼요. 만나가 있고요.
만나가 있죠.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다음에 십계명이 들어있죠.
쌍난 지팡이, 십계명이 있죠. 그러니까 그 두 돌판이라고 얘기하는 언약의 율법들이 있고, 그 다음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라고 얘기하는 죽은 나무가 싹을 나서 이 언약궤 안에 있거든요. 그런데 새로운 길을 향하여 나가야 되고 미지의 길을 향하여 나가야 될 때 백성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느냐? 방향을 잃었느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느냐? 그러면 이제부터 한 가지만을 하는데 그게 뭐냐? 바로 언약궤를 바라보고 따라가라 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현대의 신앙인들에게 적용한다면 언약궤 안에 있던 내용들을 중심으로 무엇을 따라가야 되느냐라는 부분들이 규정될 것 같아요. 첫째, 두 돌판으로 얘기되는 언약, 하나님과의 커버넌트, 하나님과의 말씀의 관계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 지켜야 되는 율례와 율법들을 그 중심에 두고 먼저 하나님을 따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방향이 언제 회복됩니까? 인생의 방향들이 회복될 때는 말씀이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언약이 회복되면 방향이 회복돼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아는 것은 말씀만으로는 때로는 부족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 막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뭐 하나님의 말씀들을 읽지만 거기에 새롭게 소생케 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없다면, 아론의 싹난 지팡이처럼 죽은 막대기에 피어나는 생명의 역사들이 없다면 사실은 말씀이 맹맹해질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언약궤 안에 있던 말씀이 회복되고 기적의 역사, 하나님의 새롭게 생명의 역사들이 회복되고, 그 다음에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만나와 같은 매일매일의 말씀으로 채워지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양식들이 우리를 보존하시고 인도하시고 건강케 하시고 생명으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이 만나는 우리가 또 신약에 가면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떡으로 자신을 상징하시니까 예수님의 임재를 상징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 언약궤 안에 있는 언약과 기적과 만나, 말씀 되시는 주님과의 그 중심들이 회복되기 시작할 때에 방향이 어디로 가야 될지를 알게 해주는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그럽니다. 이제 새로운 길을 갈 건데 언약궤를 바라봐라. 그리고 그 언약궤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제사장들을 중심으로 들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게 나아가기 시작하는데 백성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방향과 목적을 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4절에 보면요, 좀 특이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상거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러니까 언약궤를 바라보고 따라오는데 조심할 것은 가까이 오지 마라. 그 다음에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첫째는 거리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거리감은 하나님 가까이 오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성결과 구별됨을 얘기할 때 이 거리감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거리를 지켜라, 성결을 지켜라, 너희의 하나님과의 관계성 안에서 마땅히 더러운 것을 제거한 구별된 삶의 모습을 보여라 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게 신앙에 적용할 때, 아, 언약을 바라보고 그 다음에 그 기적을 바라보고 보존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결의 삶들이 회복될 때에 이 움직임 전체, 목적을 향하여 나아가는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방향을 획득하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힘을 얻는구나, 승리를 향한 길들이 열리는구나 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성결이 회복된 이후에 4절 후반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4절 후반절에 보면 그리하면, 이렇게 너희가 성결을 유지하고 경외감을 유지하면 너희 행할 길을 알리니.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아느냐? 말씀 중심의 삶, 기적 중심의 삶, 하나님의 보존하심에 대한 인지, 그 다음에 경외하는 삶의 회복이 일어나면 그 다음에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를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교회 공동체 또는 청년들의 삶 안에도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 공부 많이 해도 은혜 못 받는 경우 있죠. 그다음에 기적에만 가다 보면 말씀이 부족해서 뭔가 막 영적으로 회복되는 것 같은데, 수련회 같은 때 뭐 한 1년에 두 번 올라가서 막 영적으로 회복되는 것 같은데 말씀이 근거가 안 되면 뿌리가 약해서 또 무너지죠. 그 다음에 뭐 만나, 우리가 뭐 큐티 같이 예수님과 만나는 시간들, 매일매일 보내는 하나님과의 관계들, 뭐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협력해서 좋은 선을 이루면 되지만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 그것이 의미를 잃을 때가 있거든요. 또 이것이 다 있다고 하더라도 성경 공부도 잘해요. 말씀도 잘 알아요. 기적도 체험해 봤어요. 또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시간을 보내요. 그래도 하나님에 대한 경외가 회복되지 않으면, 그 두려운 마음, 하나님에 대한 성결의 마음들이 회복되지 않으면 예배 와서도 전혀 다른 것을 할 수 있거든요. 교회에 와도 의미가 없을 수 있고, 성결에 참여한다고 얘기하지만 내가 성결이 준비 안 되기 때문에 교회에 와도 다른 목적을, 다른 방향을 바라보게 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여호수아서가 얘기해주고 있는 언약궤를 바라보고 성결의 결의를 유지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행하게 되면 4절에 분명하게 뭐라고 얘기하느냐, 너희가 행할 길을 알게 되고, 저는 그 뒷구절이 더 좋거든요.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습니다. 알지 못하고 mysterious하고 그 다음에 무언가 확실치 않는 불확실성 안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보존하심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이 길을 제시해 줍니다. 저는 여기 은혜가 있다고 봐요. 우리가 살다 보면 은혜 선생님 오프닝 때 얘기한 것처럼 뭐 lay off 당할 수도 있고요. 결혼의 이슈로 누구를 만나야 되는지 고민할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인생 안에서 뭔가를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선택해야 될지를 모를 때가 있어요. 그때 어떻게 다시 방향을 회복하느냐. 똑같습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똑같이 언약궤를 바라보는 거예요. 언약궤 안에는 말씀이 있고 기적이 있고 매일매일의 교제가 있고 그리고 경외를 회복하는 거예요. 또 경외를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거리감이라고 얘기하는 성결의 부분들이 회복되면 하나님 약속하시잖아요. 너희에게 행할 길을 알릴 것이다. 그리고 이전에 가보지 못한 길들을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요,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스스로 성결하게 하라. 그러니까 이 성결의 이슈가 다시 한번 회복이 돼요. 그래서 성결하게 하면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사를 행하시리라. 이 기사를 행하시리라가 한국말로 어려운데 영어로 얘기하면 그 mysterious 또는 wonderful things라는 표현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이한 일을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삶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성결이 회복돼서 그 성결과 경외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걸어가기 시작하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기이한 일들을, 우리 예수님의 별명이 기묘자라 모사라, 우리의 알지 못하는 기이한 일을 하시는 주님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삶의 목적이, 삶의 방향이, 또 우리 인생에 궁극적으로 나아가야 하는 길을 보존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기묘한 역사, 기이한 역사들을 체험하게 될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청년의 때 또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여호수아를 통하여 인생의 방향을 어떻게 회복하는가? 언약궤를 바라보고 성결을 회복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바라봄으로써 우리는 그 역사하시는 주님 안에서 회복을 이루는구나 라고 방향 잃은 백성들의 방향을 회복하는 일들이 정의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오늘 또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또 들었을 때 일단은 나이 안에서 예배를 회복을 시키고 저도 방향을 잃어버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배 때도 조금 위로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혼자 은혜 받고 또 회복되는 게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도 분명히 저랑 같은 슬럼프에 빠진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 친구들에게도 연락 한번 해가지고 또 같이 예배 드리고 같이 예배 회복하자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계속해서 여호수아서를 진행하고 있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은혜 받은 부분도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